아 진짜 아침에 해 뜨는 건데 너무 예쁜데 진짜 다 너무 예뻐. 다시 찍을 수밖에 없었어요 진짜. 누룽지를 먹을 거야.
나 어묵이랑 오늘 먹고 있어.
그래. 불이 켜지지 않은 호텔에서 호텔 주인 몰래 누룽지 먹기. 이렇게 누룽지에 볶은 김치 그냥 올렸어요. 이렇게 섞어서 먹으려고요.
아니, 하나도 안 뜨거워. 그게 좀 아쉽다. 어때 선배님, 뜨끈해요?
응, 살짝 뜨거운 물 넣어가지고.
맛있어요?
이거 완전 존맛 비주얼?
진짜 서로가 있어서 다행이라 생각해.
맞아요.
이거 혼자 막 맛있고 혼자 먹으면 맛이 없잖아. 먹개비 넷이 내려와가지고.
여기 되게 종로 같지만 무릉이라는 도시입니다. 이런 약간 동네 구경하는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여행 오면. 푸르공에 다시 탔고요. 저희는 오늘 홉스골로 떠납니다. 홉스골에 가기 전에 저번에 왔던 완전 큰 마트에 또 다시 왔어요. 또 이렇게 두 번째 만나니까 약간 반가운 느낌, 익숙한 느낌. BBQ 피넛. 맛있겠지 않냐?
이건 뭐야? 그냥 피넛이 그냥 salted.
그건 salted. 이거 뭐 맛있겠다. 저 이거 한번 사볼게요. 이게 원래 제가 몽골에서 맨날 먹는 라면이거든요. 근데 이 라면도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엔 이거 한번 먹어볼까 합니다. 이거 약간 빈츠 같은 느낌 과자가 여기 있거든요. 이걸 좀 사봐야겠어요. 이거 살까 이거 살까 이거 살까 고민이네. 저는 이렇게 담았고요. 이거 구독자님이 하미과 추천해 주셔가지고 먹어보려고 합니다. 맛있겠다. 이 하미가 은근 가격이 있어요. 이거 3만 투그린 거고요. 3만 투그리면 3, 4, 10, 12,000원 조금 안 되거든요. 오늘 화려하게 먹을 거라서 이 시장에 와가지고 양고기 사고요, 채소 사고요. 그랬습니다. 약간 가락시장 스트? 이거 너무 귀여워. 머리끈하고 핀 있어가지고 8,000 투그릭 주고 샀어요. 이걸로 홉스골에서 은희 헤어살롱 할 겁니다. 우와, 저희 지금 이 호수 위에를 푸르공으로 가로질러서 가요. 우와. 우와. 저번에 왔을 때 저기 배 타고 가가지고 소원 빌었던 소원바위거든요? 너무 예쁘다. 저희는 섬에 벌써 도착했어요. 아 근데 멀미난다. 근데 지금은 얼음 위를 가고 있어요. 지금 여기에 도착해서 내렸는데 기념품 샵이 있어가지고 비년지랑 같이 이거 하나 사볼까 해요. 저희 둘 지금 이거 이렇게 쇼핑 완료. 근데 이거 진짜 잘 산 것 같아 우리. 저희 갑자기 말썰매 타게 돼가지고 여기 얼음에 내려서 무장을 갑자기 한 다음에, 와 기사님 지금 그림 같아. 와.
이런 거구나. 우와, 대박이다 진짜. 우와. 신발을 챙겨주시는 따뜻한 <laughs> 저희 숙소에 내렸어요. 와, 역시 이 하늘.
와, 예쁘다.
너무 분위기 있다. 저희 여기서 눈사람도 만들 거예요.
대박이야.
저희 이 숙소 두 명 두 명씩 쓰는 거래요. 우와, 근데 너무 예쁜데요? 어머, 진짜 너무 예쁘다. 우와, 진짜 너무, 야, 어쩜 좋네. 너무 예쁘다 진짜.
떼어도 오래 가겠다.
그니까요. 와, 진짜 여기 일단 친구 미쳤고요. <laughs> 야, 너무 좋은데? 여기 숙소 안에서 이렇게 바라보는 풍경. 너무 예쁘다. 여기 올 때 방콕에서 샀던 이 야돔 가져왔거든요. 이게 너무 건조해가지고 이거 싹싹 맞잖아요. 몽골 이템. 저희는 지금 이렇게 준비 다 하고요. 스케이트 타러 갈 건데요. 일단 소풍족 선배님들 방 탐색 한번 하고, 그냥 전 스케이트 솔직히 무서워서 못하겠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옆에서 눈사람 만들라고요. 계십니까? 선배님 자요?
선배님들, 괜찮으세요?
선배님들 자는 거예요?
너네가 올 줄 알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
엄마는 그죠? 여기도 되게 뭔가 느낌 아늑하고 좋은데요?
그니까, 어.
여긴 침대가 3개예요.
꿀잠 잤네?
여러분, 여기가 스케이트장이거든요? 여기 바로 숙소 옆에 있는 데인데 자연 스케이트장. 와, 진짜 스케이트의 신! 완전 너무 잘 탐. 저는 옆에서 눈오리 만들 거예요. 오.
안 뭉쳐져, 막. 야, 더 심하게!
몽골이 진짜 눈이 진짜 많이 와가지고 엄청 이 날씨에 쌓여있대요. 3월에 오면은. 근데 몽골도 이상기후 때문에 눈이 다 녹아버렸대요. 근데 그 눈이 하루 만에 다 녹은 거예요. 그래서 그나마 눈이 있는 동네가 여기고, 저희 지금까지 진짜 더웠거든요. 눈오리?
조심하십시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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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오리 완성!
하나, 둘, 셋.
<laughs>
들게 한번 먹어볼래요?
아.
종이컵 안 가져왔지 너?
진짜 거짓말하고 진짜 몽진스.
나 지금 혜린이야.
어.
진짜 몽진스다. 되게 잘 어울려요. 무서워한다, 무서워한다. 엄마 일로 와, 일로 와. 나 지나가봐, 나 지나가봐. 오, 와, 찬란해.
이거 기포도 같이 온 거 봐봐요. 너무 예쁘죠? 저 여기에 원테이블에 의자 3개로 진행되는 인스타 감성 카페 오픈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음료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에 10,000원 정도 하고, 그리고 1인 1음료는 다 기본인데 1인 1 케이크도 하셔야 되거든요.
네. 네. 예.
1인 1음료 케이크까지 하셔야 되는 점 유의 부탁드려요.
맞아요. 그리고 저희 팝업 스토어이기 때문에 줄 서서 기다려주셔야 되고요. 죄송하지만 오픈 시간과 뭐 문의 같은 건 인스타그램으로 게재되고 있어요. 하지만 예의 있게 문의해 주시길 부탁드릴게요. <laughs>
응.
오, 근데 너무 맛있는데 진짜 먹어봐야 돼.
나 그거 잘 못 먹는데도 맛있는데?
아니, 진짜 먹어봐야 돼. 세트 아닌 것 같아.
너무 맛있어.
먹어봐야 돼.
와, 이거 따라해봐야겠다.
내 거 여기 양이 더 많지?
고수 으깨 넣고 마늘 으깨 넣고 올리브유. 저 진짜 이거 한꺼번에 해먹어보려고요.
응, 너무 괜찮은데?
진짜 매 끼니 먹을 수 있는 음식이 나온데도
어쩔 TV.
이걸 내가 되게
말하는 게 진짜 우리 엄마 같아, 뭔가.
아.
궁금해.
진짜 몽골에 시작했던 그
아, 그렇네요.
김은영 DIY.
왠지 삘이, 그 삘 알지? 차 먹는 삘.
응.
아.
띵.
진짜 맛있어.
띵 맛이야?
먹어볼래?
응. 여기 진짜 단면이 너무 깨끗해. 이거 저희가 먹었던 홉스골 물이거든요?
어때?
진짜 시원하고 맛있어요. <gasps> 되게 감사합니다. 이야, 얼음 아이스크림. <laughs> 이거 홉스골 얼음물이거든요? 야, 이거에다 콜라 끼워 먹으면 완전 맛있겠다.
진짜 맛있죠?
어.
아, 진짜 저도 먹어야겠네요.
몰라.
아까 먹다 몽골 참기름도 있나?
와, 집에서 이거 해 먹어봐야지.
이거 괜찮다.
그죠? 오이, 참기름, 소금, 올리브.
먹고 말해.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먹어볼게요. 먹어요.
맛있지?
맛있지?
네.
아, 진짜 고추냉이 진짜 오신 분이. 배우신
먹어봐.
음.
가운데 거 먹을게.
하미과 구독자님 이거 추천해 주신 거예요.
됐어요? 야,
그냥 메론 스타일이야.
가운데 플레이. 근데 이거 안에 씨 이거 좀 먹어?
하나 해야죠. 잘하긴 잘해요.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되고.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진짜? 내가 가고 안 가고.
먹으면 똥으로 나오고 안 먹으면 안 나오고.
보면
난 껌딱지.
음.
아,
훨씬 잘해요.
이걸 얼마 유럽 다녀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맛있다. 뭐 하는지 몰랐지? 저희는 이제 숙소로 들어가서 쉴 거예요. 야, 우리도 저거 겉에 키자 이거 반짝이. 호, 호호. 와, 진짜 대박이에요. 이거 좀 시원하게 먹겠다고 밖에 내놨거든요. 근데 시원한 정도가 아니라 얼었어요. 이거 보세요. 미쳤어. 여기 고비 사막 쪽 가면은 거기는 사막이라서 나무가 없잖아요. 물도 없고. 근데 여기 홉스골 쪽은 그 시기 뭐냐, 물이 이렇게 많고 나무도 많거든요. 그래서 장작 떼는 걸 나무로 떼주신단 말이에요. 장작 ASMR 한번 찍어볼게요. 진짜 타닥타닥 소리 엄청 좋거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벌써 아침이 됐고요. 제 인생 최대 실수, 침낭 2개 챙긴 거. <laughs> 너무 더워요. 여기 이거 난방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그리고 진짜 입이 너무 버석버석 말라가지고 진짜 혓바닥이 가뭄이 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요, 건조해 하고 입 꾹 다물고 침 생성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막 침 만들어내고 이랬거든요. 저 녀석이랑 같이 <laughs> 밥을 먹으러 갈 겁니다.
저 하나 말할게요.
예.
저는 새벽 4시 반에 혼자 오줌 마려서 혼자 화장실에 갔다 왔습니다.
저놈 대단한 녀석이에요.
이 어둠과 이 모든 것을 뚫고.
처음에 좀 미친 거예요, 저 녀석은. 신현주가 가져온 어묵 티백으로 아침을 따끈하게 시작할게요.
휴지도 이 물기를 좀 빨아들여야겠어.
뭔가 술 마시고 그 다음 날에 먹는 죽이에요.
죽이에요?
안 샀지.
짜자잔. 이거 어제 사고 싶었던 과일인데 이거 먹어볼게요.
버터죽.
이렇게. 전 밥 먹고 돌아서 살짝 씻어보러 갑니다. 여기가 고급 약간 여행자 캠프라 그런지 화장실도 진짜 따끈해. 약간 한증막처럼 돼 있거든요. 진짜로 저 추천드릴 거 있거든요. 만약에 혹시 몽골 여행 오게 되신다면 이런 거 있잖아요. 제가 잘 입는 냉감 원피스 잠옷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진짜 하나 챙기는 거 추천드려요. 왜냐면 저번 여행 때 막 추울까봐 레깅스 신고 막 이랬거든요. 잠옷으로. 그랬더니 씻고 나와서 거기서 옷을 입기가 되게 찝찝하잖아요. 근데 이런 거 딱 하나 입고 나오면 딱 좋을 것 같은데 레깅스 입으니까 막 바지에 막 물이 덜 묻었는데 축축해가지고 찝찝했단 말이에요. 근데 요번에는 제가 이걸 챙겨왔어요. 근데 겨울에는 실내가 좀 약간 따뜻하게 해서 덥기도 하고 그다음에 씻고 나왔을 때 그냥 싹 이걸 걸치고 딱 나와주면 얼마나 개운한지 몰라요. 저 눈을 되게 무서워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부츠 신고 산책 가려고요. 이 부츠가 빌게 어머니네 고향 쪽에서만 만드는 수제 부츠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신고 다닐 때만 있었으면 이거 하나 장만했을 거예요. 산책 준비 완료. 얼음. 이제 신나게 놀고 밥 먹으러 갈 겁니다. 진짜 1시간 동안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전 점심에도 이 뜨끈 어묵티. 이거 아까 홉스골에서 떠온 얼음으로 아이스 콜라 먹으려고요. 구운 빵 드실 거죠 다들? 안 구운 빵?
뭐 나오는지 몰라가지고 일단 좀 이따 보고.
그럼 일단 두 개, 그럼 4개 구울게요. 빵을 구우러 갑니다. 빵굽.
생선으로
오, 이게 홉스골에서 나는 생선으로 만든 수프래요.
야, 내가 진짜 미치는 재질의 치즈빵도.
우와. 그니까요, 메뉴가 매번 다르게 나와서 맛있겠다.
우와, 생선 이것 봐세요.
이것 봐세요.
우와, 이 빵 미쳐요.
후추, 후추.
근데 지금 여기 안 있고 지금
빵에 치즈하고 바질인가? 진짜 맛있다.
이 크림 수프 베이스의 이 국물이 너무 맛있어.
와,
여기서 영화 찍으려고.
진짜 나 몽골에서 먹은 음식 중에 진짜 손에 꼽게 맛있어요. 와.
근데 이거
치즈빵?
이거하고 이거하고 다.
저번이랑 비슷하지 않아?
어느 방에 있을 수도 있겠다.
이거 치즈가 진짜 맛있어. 응. 응, 응.
음.
진짜 그렇게 입고 갈 거예요?
네.
딱 봐도 맛있어 보이는 과자.
약간 다크 초콜릿 스타일.
김은영이 좋아하겠는데?
오, 나도 하네요.
우영이 좋아하는 거예요. 맛있어요? <laughs> 와! 지금 비계가 깔아두는. 와!
좋은희 촬영 직접 봐. 그러니까 야, 우리 촬영 잘한다.
빌게 진짜 지금 거의 장사예요.
네. 안 힘들어요?
아, 재밌다.
그죠?
재밌어.
진짜 너무 재밌잖아요.
기절이야 기절.
기절! 얼음 진짜. 우와. 다들 지금 얼음 관찰 중이에요. 우와.
하루 형 진짜 체력입니다.
우와. 우와. 지금 낮잠 맛있게 자고 일어나가지고 허르헉 만들러 가요.
여기서 한다고요?
모덤아가가 허르헉 저번에 만들어주셨는데 이번에 또 만들어주시게 돼가지고 허르헉 헉 헉 허르헉 허르헉. 와, 진짜 가마솥만한 진짜 큰 솥에 불 떼가지고 만드는 거예요. 와, 모덤아가의 고기 실력.
안녕하세요.
콩빈이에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 채소를 손질할 거예요.
저희 이 채소를 손질할 거예요.
<laughs>
저희 이 채소를 손질할 거예요.
저희가 채소 손질하는 담당이거든요.
저희가 담당이거든요.
저희가 담당이거든요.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짱 신기.
근데 이 불맛이 배는 게 약간 우리나라 숯불처럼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런 건가 보다. 불향 그득해야 맛있잖아.
그냥 소금만 넣으신 거라고?
우와, 감자.
<laughs> 지금 세 명이 그렇게 서 있는 게 너무 웃겨요. <laughs> <laughs>
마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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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셔.
마셔라, 마셔라. 쭉쭉쭉쭉쭉.
그렇죠, 이거.
그저 빛 모덤아가.
와, 근데 비행기 땀난 거 봐.
중간에 막 열어서
한국인 너 일어나! 몽골인 너 일어나! 중국인 너 일어나! 일어났다가 그냥 안 싸. <laughs> 참 또 이렇게 여유로운 시간 언제 가지겠냐면 지금 너무 좋아.
근데 은희 씨 사실 여유롭진 않아요.
네. 아, 그죠?
우리 지금 되게 바빠요.
<laughs> 지금 잠깐 저희 숙소에 다시 왔어요. 제가 블루투스 마이크 가져갔거든요. 여기서 심심할까봐 노래 부르고 놀라고요. 허럭 만드는 동안 놀 거예요. 블루투스 마이크요! 예전에 친구가 생일 선물로 줬던 블루투스 마이크인데 이걸 드디어 씁니다. 준비되셨습니까? 무슨 노래 부르시겠습니까?
살다 보면이지.
가겠습니다.
살다 보면 밖에 모르는 몽골 사람을.
살다 보면 갈까요?
가봅시다, 여러분. 다 같이 갑시다.
네.
네. 오! 빌게 살다 보면.
이제 살다 보면 사라진다. 바람처럼 가가는
위로하지 않아 꺼지지 않는 등불이 되려 하네. 뜨거운 가슴 친절한 남자일 뿐이야.
진정한 이 시대야.
와, 허로 완성 대박.
대박 대박.
저 그릇도 너무 먹음직스러워요.
하나, 둘, 셋.
오.
오. 대한민국 대구에서 온 신호준 매니저님 허락 들으시러 오세요.
<laughs> 네.
크리씨 너무 웃겨요.
그죠.
저희가 저번 몽골 여행 때 허력 만들 때 저희가 맞짱을 잘 맞은.
I'm seven, I'm seven.
이거 먹고 2시간 뒤에 또 먹어야 돼.
착한 애죠.
그 사람들 지겹도록 디토. 그래도 멘트도 저번 여행보단 안심하지.
응? 아.
오, 눈이 좀 괜찮은데 빙질이? 될 것 같아요. 이건 돼요. 이건 되는.
될 것 같은데?
눈사람 만들 당근.
이거 그거 해볼까? 얼굴.
맛있다.
맛있다? 이런.
여러분! 이거 봐봐요!
우와! 나도 여기서 한번 만들어볼래.
일로 와. 잠깐만 기다려봐.
한 번만.
잠시만. 눈오리. 야, 우리 그거 열심히 만들어가지고 갖다 전시하자.
안 되겠다. 눈사람인데 치마 입은 눈사람으로 하자.
하이! 따라란란. 식당에 가가지고 뜨거운 물하고 쟁반 좀 빌려오려고요. 샌베노 하동호스. 와, 은영 선배님 만든 솔롱고예요.
귀여워.
넘기.
쟁반으로 갖다 놔요.
눈사람 자격증.
실제로 얘가 머물렀잖아.
제가 키운 애예요.
짜자잔.
귀엽지? 장미천인데?
너무 예뻐. 이제 또 밥 시간이 되어가지고 밥을 먹을게요.
나오는데?
그니까.
이 잿빛 빼.
인물 사진. 맥스는 그냥 큰 거잖아.
내일 아침 마야.
짜자잔.
오.
막.
헐, 맛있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야, 찌란 없냐?
이 면이 대박.
찌란 좀 뿌릴까?
짜자잔. 이거 어때요?
얘야.
또띠아처럼 만들었어.
야.
깨백숙 같은 건 뭐야?
야, 샐러드가 들었다고?
맞아. 왜 웃어?
커피 알지란 말 웃기잖아요. 커피.
밥을 먹고 왔고요. 이제 9시까지 좀 쉴 수 있어가지고 쉬다가 좀 이따 9시 캠프파이어 할 거라 가지고 나가려고 합니다. 머리 긁는 이유는요, 머리를 안 감았기 때문이에요. 저희는 홉스골에서의 마지막 날에 캠프파이어 하러 나가고요.
네.
진짜 모자 보면 우리 너무 관종이야 지금. <laughs> 네, 캠프파이어 하려고 따뜻하게 먹고 핫초코까지 만들어 먹을 거 이렇게 챙겨서 나갑니다. 와, 갑자기 진짜 불이 이렇게 됐어요.
좀 커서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진짜 금방
와.
김은영 그 어떤 이모티콘 그거 같다.
탔어요. 대박이야.
카카오톡에 있는 이모티콘.
아, 더워.
야, 코코아 타줄 사람. 은희!
네, 제가 핫초코 타드릴게요.
아니면은
핫초코 안 보이지만 핫초코예요.
달, 불.
미쳤죠? 달 보이고, 여기는 얼은 호수고, 여기는 장작이 타고 있고, 여기는 핫초코가 있고.
한다, 한다. 오, 오.
저처럼 달콤해요.
여러분.
너무 보고 싶었어요.
여러분도 나 보고 싶었어요.
와, 근데 이게 원래 이렇게 오래 가는 건가?
그니까.
아니, 아니.